가자. 신났어?
귀여워라.
자, 준비. 네.
너 되게 예뻐 지금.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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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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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먹어. 돌려. 그렇지? 그렇지? 계속 돌려. 돌려.
오빠. <laughs> 사랑이, 털 말리자. 털 말리러 가자. 가자.
여기 있지롱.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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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빨리 빨리 갖고 와, 빨리 갖고 와, 빨리 갖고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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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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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정신 못 차리지? 오, 버벅 날아간다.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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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갖고 오세요.
따먹을까? 사랑이 코를? 따먹을까? 어떻게 생각해? 사랑이 코를? 사랑아, 네 사랑이 코를 따먹을까?
그리고 환경에 대한 관찰과 같은 상호작용이 끊임없이 일어나게 되면서 이걸 통해서 이제 배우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진화된, 진보된 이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홍삼을 쳐다보고.
너무 열지 마. 무섭잖아.
내가 좋아해. 사랑, 홍삼이.
홍삼아.
사랑이는 부정하고 싶은 거야, 자기 존재.
됐어? 너는 그냥 닭가슴살이나 줘?
안 먹는 것 같은데.
응? 아니야. 다 먹었어.
시원해, 사랑이? 댕댕이 냄새가 나? 고추 안 먹어? <laughs> 편식하냐 너? 어? 빨리 먹어. 어, 고기 먹어.
하는 거는 먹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거는 처음에 계속 구토하는 경우에서는 먹는 게 안 좋고요. 그게 이제 구토가 없어지고 설사는.
야, 진짜 재밌어한다, 얘.
사랑아. 사랑.
킥이 정확하기 때문에 일단은 킬건 혹은 네이선 콜린스 머리에다 떨궈 놓는 작전을 쓸 것 같아요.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네.
네.
자기야, 밥 먹자.
일단 거기서 경합이 돼야 됩니다.
자, 프리킥 반대편으로 갑니다.
돌았나요?
때려놨어요.
밥
오,
벗어납니다.
먹자.
지금은 오히려 마테우스 누네스 머리에 맞았어요.
자기야, 자?
네.
축구 봐야지.
마테우스 누네스도 180이 넘는 신장이죠.